그 신랑 보더니 이제 좀 사람 발톱 같네 그러던데.
그래요? 이제 사람 발톱 같아요?
예, 이제 좀 사람 발톱처럼 됐다.
진짜 많이 펴졌죠?
예.
많이 자라왔어요. 그죠? 이제 교체를 할 거거든요. 오늘 또 걸어봅니다. 하시고 가셔서 불편한 건 없으셨죠?
아니, 없었어요.
엄지도 많이 펴졌고 얘네들도 많이 펴졌어요. 그죠?
또 있었어요.
그러니까 완전 요렇게 붙어 있었는데 <laughs> 진짜 붙어 있었는 애들이 이렇게 다. 감사해요. 잘 펴져서. 내년 여름에는 예쁘게 페디큐어도 할 수 있겠어요.
예, 그러니까.
그죠?
예.
진작에 왔었으면 좋았을걸. 작년 겨울에 왔었더라면 올여름에 페디 했을 텐데.
지금이라도 알아서 다행이에요.
<laughs> 그쵸?
예.
이런 식으로 또 할게요. 한번 해봤으니까, 그죠? 느낌 아시죠? 그죠? 자, 연화제 좀 먼저 넣을게요. 괜찮으세요?
예.
발톱을 이렇게 자를 수 있다니. <laughs> 지난번에는 자를 수도 없었는데. 괜찮으시죠?
예.
이만큼 당길게요.
조민한 발톱에 참 많이 들어가 있다, 그죠? <laughs> 얘는 이번에 펼치면은 다 펴질 것 같아요.
진짜 많이 펴졌어.
그러게 말입니다.
제가 가끔씩 그 전 보내주신 사진 막 보고 있거든요. 진짜 차이 많이 났어요.
<laughs> 처음에 거 사진 보시면은 와, 이렇게 많이 말렸네 그랬는데, 그죠?
제가 그랬잖아요. 누구 발톱이에요 그랬잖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찔리는 데 없죠?
예.
네, 지금 이렇게 들어갈게요. 두 개 완성. 괜찮으시죠?
예.
괜찮죠?
예.
신기하죠?
예.
이제 전에 8발톱 피신 분도 그렇게 신기하셨어요. 찔리는 거 없으시죠?
예.
네. 오른쪽 발 끝. 아, 됐다.
왼쪽 발 끝. 첫 번째 거 사진이랑 한번 비교할까요? 많이 펴졌네. 네 번째가 확 많이 펴졌죠? 엄지발톱 건드리면 좀 움찔해요?
예. 걸로 뭐 조그만 것만 떨어져도 아프더라고요.
수술하고도.
예, 글로 막 물건 떨어질 때 있거든요. 일하다가. <laughs> 떨어지고 하필 글로 떨어지더라고요. 몇 번 그랬어요.
발톱이 되게 많이 자라났다, 그죠?
예.
이거는 하도 구부러져 있었다 보니까 발톱 자체가 위에가 갈라져서 나오고 있잖아요. 이렇게 완전 저번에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붙어 있었던 게 기억나죠?
예, 완전 심했었어요.
이렇게 완전히 붙어 있었어요. 그죠?
네, 맞아요.
이렇게 완전히 붙어 있었다 보니까 이 제일 위에 있었던 이쪽 라인 있는 쪽이 갈라져서 완전히 이렇게 돼 있었으니까 그래서 갈라져서 나왔던 부분이에요.
여기는 갈라져 있긴 하지만 3TO로 내려앉으면서 여기다가 레진을 할 거라 괜찮아요. 괜찮죠?
네.
네. 괜찮아요?
네.
네. 괜찮아요?
네.
괜찮아요?
네.
네.
나중에는 안 한 이 새끼 발톱이 더 그렇게 보이겠어요.
아, 저 좀 전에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.
<laughs> 그래요?
옛날에 얘가 되게 펴 보였었는데 지금 이 옆에도 좀 많이 펴졌잖아요.
그죠? 이제 집에서도 열심히 뿌려주시고요.
음,
그다음에 나겔바이셔도 잘 넣어주시고.
음.
네.